자, 포스코dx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이야기하는 대로 움직이잖아요. <laughs> 진짜. 아니, 봐보세요. 내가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했어요. 육십일선 밑으로 이렇게 한번 퍼올릴 거고, 이게 퍼올리는 각도가 분명히 이 각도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요 각도로 그냥 퍼올릴 거라고 했고, 저점을 가봤자 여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딱 이 각도로 움직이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장이 안 좋았다가 조금 오늘 회복을 하고 있거든요. 어, 코스피 일 점 삼 퍼센트 올라요. 어느 정도 회복을 하니까 이제 코스피들이 전반적으로 올라오니까 얘도 영향을 받는데 이렇게 푹 하고 떠먹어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요. 이번에 이제 올라갈 때는 내가 계속해서 이야기했잖아요. 어, 이번에 쭉쭉쭉 하면서 이전 고점은 그냥 쉽게 넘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어느 순간에 한번 꺾여가지고 다시 스물스물 떨어지면서 또 육십일선이든 뭐든 이렇게 한번 퍼올리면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이게 계속 오르면 좋은데 사실 이게 좀 더 안정적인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지고 계속해서 저점 자체를 고점으로 갱신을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이게 탄탄하게 올라간다. 포스코 디엑스가 오십팔만 원까지 가려면은 이런 식의 계단식 상승을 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주가를 오랫동안 지켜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예, 포스코dx 뭐 크게 걱정하는 거 아니에요. 포스코dx 좋아요. 자, 원래 이천이십사 년도는요, 음, 지금 현재 초반에는 약간 에이아이 카테고리가 많이 가죠. 에이아이 뭐 반도체, 그 다음에 on-device 에이아이, 제주 반도체 이런 거 많이 갔잖아. 그 다음에 에이아이 로봇, 어, 그 두산 로보틱스나 이런 로봇주들도 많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움직일 게 에이아이, 어, 바이오 정도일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번외로 그냥 이차 전지가 개미들 죽으면 안 되니까 움직일 건데, 자, 보시면요. 자, 이 에이아이 반도체와 로봇, 여기에 이차 전지까지 엮인 포스코 디엑스는요, 추후에 주가에 지금 주가 장 빠지다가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잖아. 그러면 여기서 주가 먹은 거 쭉쭉 올라가가지고 최소 천 배 정도 가는 대장의 자리를 여기에서부터 만들 겁니다. 딱 보면 여기가 뭐 많이 올라갔네 많이 해도 이 앞쪽에 거를 다 지우고요. 그냥 여기서 보면 이쪽 박스권에서 그냥 저점 박스권 만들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은 이러한 상승세에서 대장주는 이 자리에서 보통 한 천 퍼센트씩 움직여요. 제가 괜히 그래가지고 포스코dx 오십만 원 간다, 오십팔만 원 간다 이런 이야기를 괜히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포스코 디엑스는 확실하게 많이 올라갈 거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원래 뭐가 좀 집중적으로 생각해야 되냐면요, 바이오예요, 바이오. 사실 작년 한 해에 에코프로가 제일 많이 가긴 했거든. 아랫자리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천오백 퍼센트가 움직였단 말이야. 근데 바이오를 하던 사람 입장에서 대장주가 천오백 퍼센트 움직였다면요, 뭐라고 생각하는지 알아요? 왜 이것밖에 안 움직여? 뭐 회사 문제 있었어? 안 좋은 거였어?
업군이 그렇게 포텐셜이 없나? 이런 이야기를 해요. 왜 이런 소리가 나오냐면요, 예전에 그냥 코로나 때 생각해봐도 진원생명과학 삼천이백 퍼센트 갔어요. 어, 어 메가이씨에스 이런 거 한 삼 일 만에 천 퍼센트 갔어요. 그 다음에 뭐 씨젠 같은 거 이천 퍼센트 이렇게 가버렸으니까 바이오 하던 사람들은 천오백 퍼센트 움직인 거 에게라고 했어요. 그거 메가이씨에스가 삼 일, 한 오 일 만에 간 건데? 이런 이야기를 그래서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냥 단편적으로 보여드릴게요. 펩트론이라고 있어요. 이 펩트론 보시면요, 이게 그냥 몇 달 만에 막 펩트론도 엄청 큰 그것도 아니에요. 당뇨 비만으로 며칠만 그냥 한 칠십, 팔백 퍼센트 갔어요. 한 한두 달 만에. 한 팔백 퍼센트가 한두 달 만에 움직였다니까. 이게 바이오야, 바이오. 어. 그러면 원래 바이오가 움직이면은 아래쪽에서 자리 잡고 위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바이오들 최소 한 천 퍼센트 정도는 다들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바이오 대세장에서. 바이오가 대세가 아닌데도 칠백, 팔백 퍼센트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우리 지금부터 확실하게 아래쪽에서 자리 잡는 바이오주를 좀 사야 되는 겁니다. 포스코디엑스는 그냥 냅둬도 된다니까. 어, 바이오주를 좀 사 모아야 돼. 자, 요거 저 헬스 주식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번호 있죠? 위쪽에 여기 가운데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이오 상승장에서 바이오주들 아무거나 골라 잡아도 최소 천 퍼센트는 간다라고 보는 바이오주들 제가 확실히 상승 정보 드릴게요. 아, 웃으면서 주식 합시다. 언제까지 뭐 올라가라, 아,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이런 소리 할 거예요. 자, 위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바이오 상승장에서 확실하게 아랫자리에서부터 위로 퍼올려서 그냥 천 퍼센트 정도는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는 상승 바이오 정보 드릴게요. 웃으면서 주식합시다. 아시겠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해피하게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